앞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야?
아, 이거 생각도 못했다 이거는. 아, 영리하시네요.
와, 뭐야, 저 차. 와, 저 차 뭐야?
누구 죄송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예, 우리
브레이크 테스트는
우리 때문에 다른 분들이 다 피해 보셨네. 죄송합니다.
이럴 것 같더라. 아, 죄송합니다. 가까이.
아, 이겼다, 이겼다.
아, 아깝다.
어려운 것 같아요.
오, 잠깐만. 여기가 아니야.
제가 웃다가 정신을 놨어요, 순간 그냥.
여기가 아니었어. 드리프트.
뭐야?
무슨 일이야?
야, 사고가 다 내 앞에서만 터지잖아.
안 돼! 뭐야? 찐이!
죄송합니다. 도동군님 죄송합니다.
나 쏘야 돼,
아, 뭐야 이거.
난리다, 난리.
뭐야? 아, 여기였네.
와, 차들 뭐야 이거.
다 사고 나네요.
봐야겠다 이거. 피할 수가 없는데 AI가? 아,
피해서 하스 피했고요.
하스 피했고요. 도동군님. 오, 지렸어, 지렸어.
AI가 멈췄네요.
잠깐 이거 타이어 마모 있나 본데요?
마모 있어요. 타이어 녹아요.
네?
엄청 많이 녹았어.
안 달리면 타이어 소모 안 되고 달리면 타이어 녹아요.
그럼 지금이라도 감으면 아, 이미 다 왔네요.
아니, 타이어.
좀만 천천히 출발해.
타이어가 차가워서 스타트가.
뭔가 팡 소리 나네.
오, 뭐야 이거?
오, 오, no.
전 봤습니다.
누구시죠?
나는 왜 또 5 second 페널티야?
뒤에서 꽂혔는데? 이거 뭐야?
뭐지?
오, 스카프님 불러 들어오시면.
폴라베어님 지나가세요.
1번, 1번, 1번.
1번이에요, 1번이에요.
오디님 나하고 부딪혔어요?
아니요.
와.
나 오디님하고 부딪혔다고 5 second 페널티 받았어.
저는 님하고.
와, 나 왜 폴라베어님.
죄송해요. 지금 일단 20등 맥라렌 분 누구십니까?
바닥이야, 바닥.
죄송해요. 조나단님이에요?
아이고.
피트레인을 몰랐고.
아이고 아이고.
죄송해요.
여기 또 사고 났다.
저기 더블 스택 가신. 아니, 아!
비트웠는데 됐다.
내가 밀어놓고서 5 세컨까지 먹였어. <laughs> 아, 죄송합니다.
오!
괜찮아, 괜찮아.
아, 저 거기서 그렇게
에이퍼님이랑 배틀 Racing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에치님이 또.
아, 그 빈틈이 보이더라고.
어디 가시죠? Illegal 아니에요, 그거?
어이구, illegal이야, 이거. 아,
Illegal이죠. <laughs> 저기요. 아웃 코스로 했으니까.
오, 사고 크게 없었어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전사님 죄송합니다.
오,
브레이크 포인트.
안 돼.
어?
아이씨. 오지 마세요, 여러분.
안 돼.
에찌님.
아이고, 아이고. 오, 뭐야. 죄송합니다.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아, 내가 얘기한 게 그대로 나왔네.
아,
아, 근데 딱, 가운데 딱 막으셨는데?
뭐야, 여기. 안녕하세요.
우리가 진심으로 아이씨 했는데 <laughs> 누굽니까?
죄송합니다.
약간
피해보신 분들.
나갔어요.
피트 가시면 돼요.
오!
보였어.
가다.
이 아제르바이잔 어렵습니다, 여러분. 이게
TC를 끄니까 브레이크 포인트 다 달라졌어요.
뭐야.
아, 그래서 돌았어.
아, 르클레다, 르클레.
아이고, 아까워라. 그립이 없네요, 타이어가.
아, DRS 있어요?
그럼요.
오, 야, 윙 나갔다.
죄송합니다.
나갔다.
그렇게까지 과감하게 들어가려고 했던 건 아니었어요. 아이고.
왜 서 계세요?
휠락 걸렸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
무슨 소리지? 무슨 소리가 났는데.
캡틴이 꼬리라는 뭐 했어요?
잠깐만, 여기 앞에 뭐야?
안 돼요, 오시면 안 돼요, 오시면 안 돼요.
아, 여기 뭐야?
선생님, 아, 실망이네.
저 미니맵에서 한참 찾고 있었어요.
아, 나미님, 아, 진짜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앞에 시야가 안 보여서 제가 브레이크를 좀 빨리. 뭐야.
죄송합니다.
아, 여기 맞아.
보셨죠, 뒤에서?
남인이 고스트네.
아, 와. 오. 오.
제가 주말마다 지금 8월 분을 이번 윈터 시즌에 뽑을 건데. 네, 어서오세요.
아, 우와.
괜찮으십니까?
이럴 것 같았다, 이거. 이럴 것 같았다, 이거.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네네. 나중에 오세요. 오, 아, side by side, 나파, 더블 A, 아, A. 오, 뭐야, 사나의 속도가 왜 이렇게 죽었죠?
오, 뭐야, 이거 앞에.
아, 윙이었어요, 윙.
아, 이러면서 둘 다 피트를 해야 돼요, 이제 이러면. 이렇게 돼서 안정적으로 달렸던 나파 선수가 앞으로 가고, 형 살아남았고요.
와, 타이어 100이야.
이거 트랙 누가 골랐나요?
랑이님.
오!
랑이님이 부르고 1등
을 성공했네.
와, 이거.
아, MS님 디스코드 먼저 놀러 오시고.
와.
오.
매니징 안 돼요. 그 누가 와도 11대 못해요.